안녕하십니까. 다큐라이프 이작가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어제가 성탄절이었죠. 여러분들 성탄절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뮤즈스코어 사 점 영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뮤즈스코어 닷 오알지에 접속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뮤즈스코어 사 점 영이 새로 나왔습니다 라고 이제 홈페이지가 바뀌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예, free download 해서 매킨토시용과 또 윈도우즈용으로 이렇게 별도로 다운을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리눅스용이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여러분들은 이제 윈도우즈용을 다운 받으실 것이고, 저는 매킨토시를 쓰기 때문에 이제 맥용 다운로드를 해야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윈도우즈용도 어떻게 다운로드를 받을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예, 윈도우 가상 머신을 제가 열어두었습니다. 지금 윈도우즈 십 버전으로 지금 매킨토시에서 윈도우즈를 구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먼저 윈도우즈용부터 다운을 받아서 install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뮤즈스코어 쓰리하고는 조금 달리 뮤즈스코어 포에서는 허브라는 개념이 좀 도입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muse hub requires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뮤즈 허브를 먼저 다운로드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허브라는 거를 다운로드 받고, 예, 그 허브에서 이제 어플리케이션과 데이터와 이제 각종 유틸리티들을 따로 이렇게 구별해서 선택적으로 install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허브 시스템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다운로드를 좀 하기 시작을 했죠. 예, 파일을 열어서 허용을 해주시고 지금 install 중인 거죠. 조금 제가 예상했던 거하고는 다르게 뭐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이게 정상적인 install 과정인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허브가 install 됐습니다. 허브가 install 되어 있으면 이제 이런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네, 이런 창이 이제 여기 상태바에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상태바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허브 창이 뜨는데요. 이 허브 창에서 여기 홈이 있고 사운드가 있고 이펙트가 있고 inspiration이 있는데, 여기서 뮤즈스코어를 클릭을 하시면 이제 사 점 영을 다운받아서 install을 하게 됩니다.
열심히 설치하고 있습니다. 네, 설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열어보시면 여기 뮤즈스코어 사라고 지금 install이 되어 있죠. 그리고 지금 자동으로 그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방화벽 액세스를 허용을 하고요. 자, 지금 시작하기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금 제가 뮤즈스코어 쓰리와 뮤즈스코어 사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렇게 이제 setup하는 것 자체가 바뀌어졌다라고 이제 뮤즈스코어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제 뮤즈스코어는 이렇게 색깔도 지정할 수가 있다 하는 얘기고요. 예, 그 다음에 고대비를 이제 그 구현을 해서 약간의 그 시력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고대비도 지원을 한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뮤즈 사운드 라이브러리를 다운로드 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그 좀 다른 거죠. 예전에는 사운드 폰트라는 개념에서 그 가상악기를 구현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뮤즈스코어 사 점 영으로 되면서 사운드 폰트 대신에 뮤즈 사운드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새롭게 제공을 합니다. 그게 좀 달라진 건데요. 달라진 것들은 제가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다음을 눌러서요. tutorial도 여러분들 보시려면 보시고요. 예, 종료하면 예, 지금 뮤즈스코어 사 점 영이 설치가 된 이제 홈 페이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만들었던 스코어를 로그인해서 가져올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뮤즈스코어 사 점 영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악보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된 첫 번째 상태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뮤즈스코어 설치는 간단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허브를 그 실행을 시켜야 될 텐데 허브 아이콘이 지금 여기에는 또 안 보이네요. 뮤즈스코어 여기 보이죠? 허브. 허브를 누르게 되면 여기 이제 뮤즈 사운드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뮤즈 사운드도 기본적으로 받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받고 있는데요. 뭐 굉장히 많은 그 뮤즈 사운드가 지금 다운로드 되는데 이게 뭘 대체하는 거냐면 사운드 폰트를 대체하는 가상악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하는 동안에 다시 이제 가상 머신을 닫고요. 다시 제 맥킨토시로 돌아왔습니다. 맥킨토시용으로 지금 다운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뮤즈 허브 디엠지 그 지금 디스크 이미지를 다운로드 하고 있고요. 디스크 이미지를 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뮤즈 허브 닷 에이피피를 어플리케이션 폴더에 넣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을 하면 예, 이동이 되었죠. 어플리케이션 폴더를 열면 여기에 뮤즈스코어 쓰리가 있고 뮤즈 허브 어플리케이션이 있죠. 예, 뮤즈 허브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을 합니다. 자, 그 허브가 이제 실행이 되면서 여기에 상단에 허브 아이콘이 등록이 됩니다. 아까 윈도우에서처럼 이렇게 그 탭이 나오는데요. Home, Sound, Effect, Inspiration 이렇게 나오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뮤즈스코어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downloading 되면서 install이 됩니다. 자, install이 끝났죠. 실행을 시키기 위해서 verifying 하고 있고요. 자, 뮤즈스코어 사가 이렇게 실행이 됐습니다. 아, 제가 이미 그 잠시 썼었던 스코어가 여기 나와 있는데요. 네, 한번 뭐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악보는 삼 점 영 버전에서 제작이 된 거라서 사 점 영으로 좀 바꿔라 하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사 점 영으로 바꾸는 거를 오케이를 하면 네, 이렇게 악보가 기존의 악보가 열립니다. 이렇게 이제 사 점 영은 install 됐고요. 아직은 save 안 하고 빠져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허브화와 뮤즈스코어 프로그램이 install 됐죠. 그 다음에 아까 윈도우 버전에서처럼 뮤즈 사운드라고 하는 이 사운드 폰트를 대체하는 그런 가상악기들을 지금 다운로드를 또 지금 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운로드가 다 됐는데요. 다 됐으면 이렇게 체크 표시가 되어 있죠. 뮤즈 사운드 한 번의 다운로드에 밑에 있는 sub 아이템들이 다 다운로드가 되어 있다 하는 식의 체크 표시가 나타납니다. 제가 이제 미리 살펴봤기 때문에 이게 어디 있는지 아, 아는 건데요. 제가 데모 샘플을 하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뮤즈 오케스트라 데모 악보가 하나 있는데 이 악보를 하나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악보를 열어보겠습니다. 네, 악보가 이렇게 열렸습니다. 자, 요거 살펴보기 전에 윈도우 버전 한번 보고 올까요? 윈도우 버전도 예, 다운로드가 다 끝나서 지금 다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이죠. 그래서 이제 윈도우 버전도 중요한 프로그램과 뮤즈 사운드 두 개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윈도우 버전은 오늘 여기까지만 제가 설명드리겠고요. 이제 나머지는 맥킨토시 버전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어떤 것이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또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 오늘 잠시 중요한 한 가지 변화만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플레이 하는 패널이 여기 이쪽으로 옮겨져 있는데요. 일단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리가 나오죠? 스톱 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플레이 될 때 여기서 이제 믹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믹서를 한번 열어보면 각 파트에 예, 이런 슬라이더, fader라고 하죠. fader들이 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사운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운드에서 보시면 뮤즈 사운드라고 되어 있어요. 아까 다운로드 받은 게 이제 뮤즈 사운드거든요. 이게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요것이 이제 버전 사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사운드 폰트라는 걸 썼었거든요. 엠에스 베이직 하는 예, 그런 가상악기들을 썼는데 설명에 따르면 또, 어, 들어보면 이 사운드 폰트보다는 뮤즈 사운드의 그런 그 가상악기 샘플링 퀄리티가 훨씬 더 좋은 것으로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또 제가 들어봐도 아, 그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지금은 이거 하나하나를 다 바꿔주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제 악보에서 그 뮤즈 사운드와 사운드 폰트 사이에 음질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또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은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요. 잠시 이 노래, 이 데모 시트를 한번 들어보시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큐라이프 이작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